오늘은 연극협회 산악회 송년 모임에 가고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잠깐만요. 이쪽으로 좀 오실래요? 우리, 우리 연극협회 산악회 잠깐 오세요. 일로 잠깐 오세요.
너무 열 명 이상 모이면 집회돼요.
어, 오늘, 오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참 각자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뭐, 텔레비를 보면 삭막할 정도로 막 하는데, 이 식당 측에서도 어, 어젯밤에 그 두 번씩이나 전화 와가지고 걱정을 막 하더라고. 이 식당인 사람이 그 외대 나오셔가지고 그 토익에 우리나라 일인자예요. 그리고 거상 글로벌의 그 프랜차이즈 그 뭐 씨이오 회장이고, 그 이, 이 사람이 또 여기, 여기가 한마디로 우리 가는 데가, 어, 그 식당에 모든 그 뭐야 체인점 할 때 여기 와서 심사를 보고 이 음식을 먹어보고 다 결정하는 장소라고 여기가. 그러니까 어, 이 사람도 지금 우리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엄청나게 걱정을 하고 있고, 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부, 예, 전부 조심하고, 조심하고, 어, 우리가 일단은, 어, 여기 한 바퀴 빙 돌고, 돌고 식당으로 가, 가고.
지금 이제 석천 호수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가 출발했습니다. 아, 여기는 석천호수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우리 송영호 참 우리 대장하고 이 참, 이 석천호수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어떻게 우리 송 대장, 오늘 소감이 어떠셔?
네. 아유, 오랜만에 형님 뵀으니까 좋습니다.
어, 야, 나도 반갑네.
보고 싶었습니다.
야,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마스크도 못 벗고 말이야. <laughs> 어,
현실이 현실인 만큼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 예, 우리 기수 형님 잘 되시기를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그래 말이야. 어, 아, 나도 항상 우리 송영호 어떤 건강하고, 음, 음, 어, 유튜브.
이 유튜브죠? 예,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야, 여기가 롯데월드타워. 야, 석촌호수 진짜 아름답습니다.
난 우리 공연 이번에 뭐지? 회당 회당 십만 원씩 공연 두 번 해갖고 이십만 원씩 줬는데 사람들.
음, 그렇지.
이야, 그것도 오래간만이고.
일자리
이런,
일자리 재단에서.
우리 곽수정 씨인가?
예,
응?
야, 곽수정 씨.
수정 씨. 예.
예, 맞아요, 선생님.
이야, 이렇게 오래간만에 만나다니.
아유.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수정 씨가.
이야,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그렇지.
아이 참.
<laughs> 근데 마스크가, 어, 우리
이거 어디다 올리시려고? 이거 어디다 올리시려고?
연기도, 연기도 잘하고, 아름다운 연기, 수정 씨.
유튜브. 음.
선생님도 뭐 공연 많이 하시던데, 나기수 선생님.
많이, 많이.
이야, 여기는 그냥 외국에 온 기분 아닙니까? 이야, 진짜 석천호수는 아름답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석천호수를 걷고, 어, 이제, 에, 이 연극협회 송년회 이제 행사장으로, 어, 왔습니다. 에, 저는 오늘, 에, 마침 또 우리 집사람이 오늘 김장을 하기 때문에 잠깐 행사장에 들렸다가, 에, 또 김장으로, 김장하는 거 이제 우리 집사람 도와주러 가야 하기 때문에 먼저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습니다.